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케빈입니다. 마찬가지로 2019년 고1 3월 모의고사 33번 지문 시작하겠습니다. 예, 첫 문장이요. Lovely technique로 시작하죠. 이 여기서의 lovely는요, 사랑스러운이 아니라 멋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빨리 동사 찾아가 보면요, 여기 컴마 뒤에 나오는 is가 동사예요. 그래서 수일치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가볼게요. 어떤 멋진 기법인가 하면요, helping, 도와주는 거죠. 이 help 다음에 이 help의 목적어 그리고 help의 목적격 보어가 등장했습니다. 얘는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to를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도와주는 기법이 어떤 기법인가 하면 아이들이 그들의 first steps, 첫 걸음을 take, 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멋진 기법이 있습니다. 어딜 향한 첫 번째 기법이냐면요, toward, 그들 자신만의 unique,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데에 있어서 첫 걸음을 떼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한 가지의 멋진 기법. 여기까지가 주어였죠. 그 다음에 이 to ask가 이 문장의 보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 them이 지칭하는 건 앞에 나온 여기 children이 되겠죠. 그들한테 ask 요청하는 겁니다. 이 빈칸을 하라고요. 이 빈칸은 좀 나중에 찾아볼게요. 다음 문장에 one story가 주어고요. 어떤 명사 다음에 새로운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오게 되면요, 여기서부터 보통은 두 번째 동사를 찾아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로 해주시면 좀 편합니다. 내가 이것을 하는 이 하나의 이야기래요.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기법입니다. 내가 이 기법을 자주 하는 한 이야기는요, 이 문장의 동사는 is가 되는 거죠. 한 이야기는 a tale 이야기예요. 마찬가지로 어떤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게 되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구조가 됩니다. 내가 베노랑 the Beast라고 부르는 한 이야기예요. call이라는 것은요, 뒤에 대상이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는데요. 해석은 무엇을 뭐뭐라고 부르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뒤에 여기는 목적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베노 and Beast를 목적격 보어라고 적어둘게요. 베노랑 the Beast라고 부르는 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it이 가리키는 건 이야기겠죠.
이 이야기는요, is based on, 수동 주의하세요. 무엇을 기반으로 하다 할 때는요, be based on을 써줍니다. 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합니다. called는요, 앞에 있는 스토리를 꾸며주는 거겠죠. 일단 어법상 봐야 되는 게 calling을 쓰면 틀리게 됩니다. Saint Beno랑 the Frog, 개구리라고 불리는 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found부터 헬렌까지는요, 앞에 있는 이야기를 꾸며주는 부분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finding을 쓰면 틀리게 됩니다. 자, 이런 거죠. 오래된 책에서 발견되는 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 원작에서는요, The Saint, 성자가 한 개구리를 만나게 됩니다. In a marsh, 어떤 늪, 진흙. 이 늪에서 성자가 개구리를 만나게 돼요. 그리고 and 다음에 tells, 병렬 찾아가면 meet, 얘가 1번이 되겠죠. 만나고 그것한테 얘기를 합니다. To be quiet, 조용히 하라고 얘기를 해요. 이 it이 가리키는 건 개구리가 됩니다. 개구리한테 닥쳐라고 얘기하죠. In case 다음에 that이 생략이 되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뭐뭐할 경우를 대비하여 이런 거죠. 얘가 his prayers, 기도를 disturb, 방해하는 경우를 대비하여 개구리한테 닥쳐라고 얘기한 거죠. it이 가리키는 것도 마찬가지로 개구리가 됩니다. 개구리. 개구리가 이 성자의 기도를 방해할 경우를 대비하여 닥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 Later, 그 이후에요. 그 he가 가리키는 건 성자겠죠. 그 성자는요, regret this, 이것을 후회했습니다. 이 this가 가리키는 건 닥쳐입니다. 개구리한테 닥치라고 하는 걸 그 이후에 후회합니다. 마찬가지로 in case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어요. 뭐 이럴 경우에 대비하여 이런 거죠. 신이 was enjoying, 이 개구리의 소리를 듣는 것을 즐기는 경우에 대비하여. 무슨 냐면요, 신이 개구리의 소리를 듣는 걸 즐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을 후회했습니다. 여기에 어법상 봐야 되는 부분은 enjoy 다음에 ing 형태겠죠. 얘는 to부정사를 쓰면 틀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I invite children. 나는 애를 초대한 게 아니라 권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나는 아이들한테 권했습니다. 해석 적어두겠습니다. 뭐뭐에게 뭐뭐 하라고. 뭔가 생각하라고 권했습니다. 다른 동물에 대해서. 그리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요. 앞에 전치사 for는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 성자가 주어처럼 해석을 해야 되니까 성자가 만날 다른 동물들에 대해 생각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병렬 구조 찾아가면 different place가 2번, 앞에 나오는 different animals가 1번이 되겠죠. 그리고 다른 장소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고 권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전치사 for는요. 뒤에 나오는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됩니다. 그가 그들을 만날 다른 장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렴. 지칭 찾아가면요. 이 him은 성자, them은 애들이 되는 거죠. 또 I then tell them. 나는 그 다음에 그들에게 한 이야기를 합니다. them이 가리키는 건 애들이 되겠죠. 뭐라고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Including 그들 자신만의 생각을 포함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of 다음에 ing 동명사 체크해 두겠습니다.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동명사의 형태가 와야 되는 거죠. 어떤 효과적인 방식인가 하면요. 아이들을 involving 포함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The art 여기는 예술이 아니라 어떤 기법, 위에 나오는 테크닉의 동의어라고 보면 되겠죠. 어떤 기법인가 하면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기법입니다. 마찬가지로 of 다음에 ing 체크해 둘게요. 그리고 그들은요. 듣는 걸 좋아합니다. 야, 여기 hear이라는 지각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their ideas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여기에 나오는 pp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좋아한다 다음에 hearing 나왔죠. 이 듣는 걸 좋아합니다. 뭘 듣냐면 그들의 생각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어지는 수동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used라는 pp를 쓰게 되는 거죠. 그들의 생각이 사용되는 걸 듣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빨리 빈칸 찾아가면요. 이 빈칸에 들어가는 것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포함시키는 것. 그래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요청하래요, 그들한테 help 도와주는 것을. 네가 한 이야기를 complete 완성하는 것을 돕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네가 그것을 말하기 전에요. 이 it이 가리키는 건 a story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이들의 생각을 포함시키세요. 뭐 이게 전체 글의 요지였습니다.